바꾸라고? 야, 각을 변으로 안 바꾸면은 답이 안 보여. 사인은 사인 법칙, 코사인은 코사인 법칙이야. 믿고 가라고. 그러면 보여요. 알겠어? 자, 이렇게 하면 누가 보이겠냐? 단 요건 알 수 있겠다. 사인 A니까 이 알이라는 뭐예요? 외접원에 지름이 있을 거 아니야. 그지? 걔가 지워진다라는 것도 알 수 있어요. 왜? 외접원, 왜, 어, 좌변에 하나, 우변에 하나니까. 그러니까 믿고 가보라고. 자, 사인 A는 누구야? 사인 A는 누가 되나? 이알분의 A가 되는 거 맞아요?
네.
따라 사인 C는 안 쓸게요. 똑같으니까. 맞아? 이알분의 C가 될 거고요. 그럼 코사인 B는 몇이에요? 코사인 B는 몇이야? 두 배에 몇이야? B니까 C, A 분의 B잖아. C제곱, A제곱, 마 B제곱. 됐습니까?
네.
그대로 넣어봐요, 이제. 두 배에 사인 A는 몇이다? 이알분의 A가 될 거고요. 곱하기 코사인 B는 몇이에요? 두 배 C A분의 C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 빼기 B의 제곱이 됩니다. 라고 쓸 수 있어요? 없어요? 있고요. 그 다음 이꼬루 누가 돼? C가 누구야? 이알분의 C가 된다라고 쓸 수 있어? 없어? 있잖아. 이제 뭐 하자? 어우, 이제 정리해야죠. 정리합시다. 이, 이 지워지고요. 이알, 이알 지워지고 에이에이 지워지는 거 맞아요?
네.
그럼 따라서 C 올라갔더니 C제곱과 C제곱 지워지는 거 맞습니까?
음.
그럼 따라서 A 마이너스 B와 A 플러스 B가 나오는 거 맞아요? 이꼴 영이다. 됐니 안 됐니? 어, 이거 말고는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따라서 무슨 삼각형? 이등변. 넘어가자. 오백이십삼 번 갑니다. 오백이십삼 번도 마찬가지. 어휴, 이십이 번이에요. 오백이십삼 번도 마찬가지 문제야. 조건이 두 개가 있는데 변의 길이 뭐예요? 문자는 세 개야. 그지? 야, 얘들아, 문자가 세 개인데 뭐 하라고? 식이 두 개야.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예요. 특수각 같은 게 나와서 풀 수가 있든지 아니면 뭐다? 세 변의 길이의 비가 나올 것이다라는 얘기야. 알겠니? 자, 그럼 가보자. 오백이십삼 번 가봅니다. 사인 A는, 사인 A는 누구예요? 여기 써있으니까 안 쓸게. 이알분의 몇이다? A가 될 것이고요. 이꼴 사인 C는 누가 돼요? 이알분의 C가 되겠습니다. 코사인 B는 누구예요? 여기 그대로 다 써놨네요, 내가. 두 배 C의 A는 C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다 라고 정리가 됩니다. 정리가 되지요? 그러면 또 약분하고 C 지워지고 A 올렸더니 이까지 올렸더니 이에이의 제곱 equal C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어요, 없어요? 있지요? 맞나? 그러면 넘겼더니 C의 제곱은 누구다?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인 뭔 삼각형? 직각삼각형이라는 게 나와 안 나와? 나오죠. 맞나요? 맞아요. 그러면 야, 얘도 지금 굉장히 요상한 새끼야. 맞아? 다 정리할 게 아니고요. 나라는 녀석은 봐봐. A의 제곱이란 녀석은 누구다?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B 곱하기 C의 몇이다? 코사인 A입니다. 라고 쓸 수 있어 없어? 있지요? 그런데 여기에 지금 누구라고 돼 있냐면 마이너스 비씨의 몇이다? 루트 이라고 돼 있는 거 맞아요? 그럼 여기 이 코사인 A가 이 코사인 A가 몇이다? 루트 이란 얘기가 되고요. A는 몇 도? 사십오 도네요. 됐습니까? 야, 그럼 A가 사십오 도면 B도 몇 도가 사십 돼야 돼요? 왜? C가 몇 도니까? 구십 도니까. 직각삼각형이잖아. 됐어요? 뭔 삼각형이다? 직각 이등변. 오백삼십 번. <clears throat> 확실하니? 이해 안 된 거 아니지? 네, 봐요. 음. 오백삼십 번 갑니다. 자, 호가 있고요. 삼 대 사 대 오래요. 호가 있고 삼 대 사 대 오래. 자, 그럼 간다. 여기를 보세요, 얘들아. 야, 우리가 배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L은 R세타야. 호의 길이는? 동의하니? 야, 얘들아 봐봐. 호의 길이는 R 빼면은 R은 지금 반지름이잖아. 그지? 얘를 비례상수라고 본다면 세타와 L은 뭐예요? B가 같다 다르다? 같다야. 각이 삼 대 사 대 오면 길이도, 호의 길이도 삼 대 사 대 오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 뜻이잖아. 맞아 틀려? 근데 삼 대 사 대 오래요. 야, 그러면 뭐가 삼 대 사 대 오래? 어. 여기 봐. 에이비 얘가 지금 삼 대 삼 케이 대 사 케이 대 오 케이래. 그러면 뭔 짓이 벌어지냐면요. 여기다가 뭘 하면 요렇게 연결해주면 자, 요 녀석의 중심각과 요 녀석의 중심각과 요 녀석의 중심각 누구가 돼? 삼 대 사 대 오로 분할이 되겠죠. 왜? 중심각이니까. 됐습니까? 자, 그럼 삼 세타, 사 세타, 오 세타라고 하면 십이 세타가 되는 거 맞냐? 삼 세타, 사 세타, 오 세타 다 합쳐주면? 따라서 십이 세타는 몇 도예요? 삼백육십 도가 되는 거 맞나? 따라서 세타 하나가 몇 도? 삼십 도. 됐죠? 세타가 삼십 도란 얘기는 삼 세타인 녀석은 몇 도? 구십 도. 사 세타는 백이십 도, 오 세타는 몇 도? 백오십 도가 되게 됩니다. 근데 반지름의 길이가 몇이래요? 이래. 야, 이 문제 끝났어요. 따라서 자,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의 길이가 몇이야? 이지요. 이의 제곱 이인각 누구예요? 첫 번째 삼각형은 사인 구십 도 맞습니까? 두 번째 녀석은 사인 백이십 도 맞아요? 세 번째 녀석은 사인 백오십 도가 되는 거 맞아요? 그러면 자, 여기 봐. 이분의 몇? 이가 될 것이고요. 그럼 여기 이는 어떻게 돼? 지워지면서 이분의 이. 여기는 몇이 돼요? 여기는 몇이 돼? 백오십 도니까 이분의 일. 근데 이 미리 지웠어. 답은 몇이야?
삼 플러스
삼 더하기 몇? 루트 삼. 다음 오백삼십오 번 갑시다. 야, 풀다가 쌤 설명에 이가 있습니다. 바로바로 해줘야 돼. 어? 어. 자, 오백삼십오 번 봐요. 세변의 길이가 사, 오, 육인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지름의 길이를 R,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R, 어, R, R 구하래. <laughs> 됐니? 음. 자, 세변의 길이가 몇이래요? 사, 오, 육이래요? 됐습니까? 어, 근데 뭐하래? 곱하래요. 자, 삼각형의 넓이 공식 누구누구 누구 있어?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몇? 일단은 누구밖에 몰라 나는. 에이비 사인 C밖에 몰라요. 그죠? 맞아? 어, 근데 R을 구하려면 뭐 해주면 되냐? 이분의 일에 A 곱하기 B 곱하기 사인 C 대신에 누구로 바꿔주면 돼요? 이알분의 몇? C라고 바꿔주면 되는 거 맞니?
공식을 외우지 말란 얘기야. 유도하면 되는 거잖아. 그치? 어, 이거 외우면, 외우다간 더 헷갈려. 그럼 몇이야? 사 알분의 일에 에이비씨니까 몇이에요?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육이 되는 거 맞나요? 맞습니까? 그러면 지워지고 사라지니까 몇이에요? 알분의 몇? 삼십이 되는 거 맞아요? 여기서 외접원의 반지름을 구할 수 있는데, 자, 세변의 길이를 알려면 뭘 알 수 있어요? 삼각형의 넓이를 알 수 있어요. 그죠? 누가 있었냐면 삼각형의 넓이 S는 루트 S 곱하기 S A, S B 헤론의 공식이라고 했어요. S C라는 녀석이 있었어요. 그리고 요 S, small s는 누구냐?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얘를 이로 나눠준 녀석입니다. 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보자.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몇이에요? 십오가 되겠네. 따라서 이분의 몇? 십오가 될 거고요. 삼각형의 넓이 얘는 어떻게 된다? 이분의 몇? 십오 곱하기 이분의 십오 빼기 이분의 팔, 이분의 칠이 나오나요? 맞습니까? 그 다음 이분의 십오 빼기 오니까 이분의 십이 나오는 거 맞아요? 맞아 틀려? 그 다음 이분의 십오 빼기 이분의 십이니까 이분의 삼이 나오는 거 맞아요? 맞냐 틀리냐? 맞죠? 이거를 주구장창 다 하려고 하지 마. 이가 몇 개 있어요? 이가 네 개 있어. 이게 네 제곱이야 그냥. 그죠? 분의. 자, 얘는 몇이야? 오 곱하기 삼이야?
네.
칠이야? 오 곱하기 이야? 삼이야?
네.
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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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씩이야? 오, 삼. 됐어요?
네.
자, 그럼 루트를 벗겨버리면 r분의 삼십이란 녀석은 누구다? 이의 네 제곱 밖으로 나가면 사분의가 되는 거 맞아요?
네.
십육이니까 오 하나, 삼 하나니까 오, 삼, 십오 밖으로 빠져나갈 거고요. 루트 몇이 돼요? 이, 칠에 십사가 되는 거 맞아?
네.
맞냐?
네.
R 지워져 안 지워져? 삼십. 이로 지워질 거고요. 그죠?
네.
따라서 왕가시 R은 몇이에요? 넘겨주면 루트 십사분의 몇이다? 야, 루트 십사분의 몇이요? 아유, 몇이냐? 사, 이, 팔. 아니야? 맞죠? 아닌가요?
음.
맞지? 아이, 근데 이 병신 같은 지금 순간 딱 떠올랐네. 아이, 진짜. 아, 속상하다. 이 지금 이, 이상하잖아, 그지?
예.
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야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일단 R분의 삼십이라는 거 나왔어, 안 나왔어?
알았어요.
나왔어요. 맞아요? 그러면 얘는 누구랑 같아야 돼요? 이분의 일에 너?
네.
여기 왜 내접원이 있다라고 한다면 몇이야? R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랑 같으면 끝나는 거 맞아요? 야, 이게 훨씬 빠르겠네. 왜냐면 문제를 봤더니 R 곱하기 R을 구하래.
육,
얘가 몇이야?
오,
십오야. 그러면 지워지고 사라지고 이가 되는 거 맞아요?
네,
올려주고 올려줬더니 R, R은 몇이야? 답은 사인가요?
네,
어유, 답은 오 번. 오백삼십구 번 갑니다. 아유, 오백삼십구 번 봐요. 지워도 되나요?
네,
자, 사각형의 넓이야. 아, 이분의 넓이를 구하래. 맞냐? 응. 그러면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. 간다. P와 Q를 구하래요. 어, 야, 얘를 나눠볼까요? 이렇게. 얘는 딱 봐도 누구냐면 백오 도는 그냥 나오지 않아. 육십 더하기 사십오야. 어? 설마 구십 더하기 십오가 나올까 안 나올까? 안 나와요. 아니 말고. 이렇게 넘어가봐. 그러면, 그러면 요 녀석의 길이가 나오는 거 맞아요?
네, 네,
맞아 틀려? 이 길이가 나올 거라고. 근데 제발 이 길이가 사기를 기도하자. 어떻게 해야 돼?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삼십 도, 사십, 육십 도, 그리고 이 길이, 이 길이 하니까 뭐 넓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어. 자, 별은 누구야? 에이씨의 제곱이. 몇 번이에요? 오백삼십구 번이야. 자, 빨리 가보자. 오백삼십구 번. 에이씨의 전체 제곱은 누구다?
네,
사의 제곱. 맞아요.
네,
그 다음 비씨의 제곱 몇이야? 사 더하기 몇? 십이. 사 더하기 십이는 몇이지? 십육 더하기 몇? 사. 팔 루트 삼이 되는 거 맞니?
네,
빼기 몇이다? 두 배의 사 곱하기 이 플러스 몇? 이 루트 삼에 코사인 삼십 도 이분의 루트 삼이다. 됐습니까? 됐나요?
네,
어이, 정리. 그러면 삼십이 플러스 몇? 팔 루트 삼에 얘 지워지고 얘 사라지니?
네, 네,
맞아요? 사, 이, 팔 루트 삼 빼주고요.
다음 사, 이, 팔, 삼에 이십사가 되는 거 맞아요?
네.
그럼 지워지고 사라지고 몇이다? 팔이니?
네.
아유, 애석하게도 몇이에요? 몇이야? 이 루트 이네요. 됐니?
네.
그러면 자, 요각을 세타라고 할 때, 요각을 세타라고 할 때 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구할 수가 있겠지. 봐봐. 이 녀석과의 대변 알아 몰라?
네.
길이 아니까 대각을 알 수 있어 없어? 사인 법칙 씁시다. 사인 세타분의 몇이? 사라는 녀석은 사인 삼십 도에 몇이다? 몇이에요? 이 루트 이니?
네.
그러면 자, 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는 지워지고 사라지고 이지요? 응?
음.
이 곱하기 몇이다? 루트 이분의 일에 사인 세타가 몇이에요? 이분의 일이다 라고 쓸 수 있어요 없어요?
음.
있겠죠? 따라서 몇? 세타는 사십오 도예요. 됐습니까? 음, 세타가 사십오 도고요. 따라 얘가 몇 도란 얘기야?
음.
얘가 육십 도란 얘기예요.
아.
식만 쓰고 넘어갈게요.
음.
따라서 S equal 이분의 몇? 일에 몇이야? 사 곱하기 몇? 이 더하기 이 루트 삼에 곱하기 사인 삼십 도 이분의 일이죠. 맞죠?
네.
왼쪽 삼각형 했어요. 그럼 오른쪽 삼각형은 이분의 일에 몇이다? 씨비가 루트 이니?
네.
곱하기 이 루트 이였나요? 곱하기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몇? 루트 삼이 되겠죠? 맞아 틀려? 맞죠? 맞아요?
네.
얘 잽싸게 계산하면 몇이에요? 산수가 안 돼요? 쌤한테 배우세요. 입니다. 따라서 이 더하기 삼은 오. 됐어요?
네.
음.